안녕하세요. 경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수요일 주제로 읽는 성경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광고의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매주 수요일 저녁에 우리가 지금까지 진행해온 주제로 읽는 성경과 그리고 매일 아침 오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는 성경 말씀 묵상은 7월과 8월 두 달 동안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충분히 준비하여 9월부터 가을부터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다음 주 수요일 6월 마지막 수요일은 오후 7시 반에 온라인 유튜브로 WCC 칼스루에 제11차 총회 한국 동행모임 기도회를 방송 생중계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광고 드린 것처럼 매월 마지막 수요일 저녁 기도회는 앞으로 제11차 세계교회협의회 총회의 의제들을 따라서 강연과 기도회 그렇게 그런 형식으로 엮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반기 마지막 주제로 읽는 성경, 그것은 주제는 노동에 대하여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의 창세기는 여러 각도에서 또 오랫동안 참으로 많은 오해를 받아온 책입니다. 그 가운데 그 첫 번째 오해는 창조 이야기에서 하나님께서 남자를 여자보다 먼저 창조하셨다는 것, 그리고 남자를 만드실 때는 흙으로 빚는 등 아주 굉장한 노력을 기울여 또 정성을 들여서 만드는 데 반해 여자를 만들 때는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한 후에 아담의 갈빗대 하나를 뽑아 그것으로 만드셨다는 것인데요. 바로 이 말씀에 근거하여 한 오랜 동안 서구에서 남자가 여자보다 더 우월하고 여성은 남성에게 예속되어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라는 그 오해가 첫 번째 오해입니다. 두 번째 오해는 노동과 해산의 고통이 아담과 이브의 원죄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런 오해는 사실 인간의 타락한 후에 하나님께서 하신 성경 말씀에서 비롯된 것이죠. 내가 너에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할 것이니 너는 고통을 겪으면서 자식을 낳을 것이다. 또 그리고 남자에게는 내가 너에게 먹지 말라고 한 그 나무의 열매를 먹었으니 이제 땅이 너 때문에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너는 죽는 날까지 수고를 하여야만 땅에서 나는 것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이 두 말씀 때문에 사실은 오랜 동안 해산의 고통과 인간의 땀 흘리는 노동이 원죄 곧 타락의 결과 그리고 피할 수 없는 인간의 숙명인 것처럼 오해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말씀의 본래의 뜻은 다른 데 있습니다. 노동은 죄에 대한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관리하는 인간의 책임적인 과제입니다. 그에 앞서 있었던 하나님의 강복, 곧 생육하고 번성하려라 하라라는 그 강복은 해산의 고통과 땀 흘리는 노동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 이미 들어와 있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그러므로 해산과 노동의 고통을 타락의 대가나 원죄의 결과로 이해해서는 안 되죠. 그런데도 땀 흘리는 인간의 노동은 오랫동안 인간의 원죄의 결과, 곧 타락의 결과로서 인간의 삶 안에 들어오게 되었다는 생각 때문에 노동을 피할 수 없는 인간의 숙명으로 받아들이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노동의 분업과 함께 가능한 힘들지 않은 노동에 종사하는 사람이 힘들게 땀 흘리며 노동에 종사하는 사람보다 더 우월하다는 생각을 정당화해 온 것입니다. 육체 노동과 정신 노동, 무슨 블루칼라와 화이트 칼라 등으로 노동계급이 분리되고 심지어는 계급화되어 차별 정당화하기도 했죠. 그런데 사실 시간이 흐르면서 노동 그 자체도 아주 굉장히 혁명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사피엔스 그리고 호모데우스라는 책으로 널리 알려진 이스라엘의 역사학자 유발 하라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공지능은 인류의 미래에 대한 가장 위협적인 기술이 될 것이라고 하면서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권위의 원천이 인간에게서 기계로 옮겨가면서 인류가 운명의 조종간을 빼앗길 수 있다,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또 앞으로 30, 40년 후에는 인공지능이 다는 아니어도 거의 모든 직업 영역에서 인간을 몰아낼 것이고 기술을 지배하는 아주 극소수의 엘리트들이 세상의 부와 권력을 독점하는 게 점점 더 쉬워질 것이라고 2016년에 이미 예상했습니다. 인공지능이 사실 우리 사회를 어떤 영역에서 어떻게 근본적인 변화를 강요할 것인지 우리가 아는 알파고와 이세돌의 바둑 대결 사건이 아주 극적으로 보여주었죠. 인공지능만이 아닙니다. 로봇과 결합된 인공지능은 앞으로 로봇이 대체할 수 있는 모든 일자리에서 인간을 축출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고 또 알고 있는 직업의 절반가량이 사라질 전망입니다. 기계가 그리고 로봇가 일을 대체하는 상황에서 그렇다면 노동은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일까요? 노동이 직업과 동일시되고 직업이 경제력과 직결되고 또 돈이 인간다운 삶을 보장하는 수단이 되어가는 상황에서는 실업과 퇴직 그리고 가난, 삶을 파괴하는 악순환의 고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실 노동을 전혀 다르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흔히 노동은 인간의 타락 이후 곧 실낙원 이후에 피할 수 없는 인간의 숙명 또 죄의 결과라고 창세기의 타락 이야기를 근거로 해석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사실 창세기의 이 이야기는 그 당시에 두 가지의 상이했던 이른바 낙원 밖의 인류의 생활 양식을 언급하는 것이라는 것이 성경학자들의 이해입니다. 창세기 3장 17절과 19절의 상반부는 당시 중동 지역 농부들의 생활과 경작지에서의 소출을 거두어들이기 위하여 아주 겪어야 했던 아주 끝없는 노고를 안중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3장 18절과 19절 하반부는 초원지대에 사는 베두인들, 유목인들의 생활을 안중에 두고 있는데 그들의 삶 역시 농부들의 경작의 수고보다 결코 못하지 않은 생계 빈곤과 쪼들림에 시달렸던 삶입니다.
그러므로 이 설화는 노동 그 자체를 인간이 저지른 형벌이나 저주의 결과로 평가하는 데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널리 퍼져 있었던 팔레스타인 지역의 두 가지 노동 양식, 생활 양식, 곧 농업과 그리고 목축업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생활 양식의 곤궁에 대한 원인론적인 근거를 제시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 창세기 저자는 인간의 노동이 왜 그토록 인간의 삶을 고달프게 만들고 또 그 노동이 언제나 아니 끊임없이 헛수고로 끝날지도 모르는 그런 좌절될 위험 속에 있는지, 왜 인간의 노동이 인간이 기울인 노력에 비해 너무나 보잘것없는 소득을 가져오는지, 창조의 본래적인 질서, 축복받은 창조의 질서로부터는 도저히 설명될 수 없는 인간과 이 노동 사이의 불가해한 관련성, 곧 소외된 노동의 관련성을 그냥 아주 침착하게 현실을 있는 그대로 언급하고 있을 뿐입니다. 창세기 저자는 그렇게 당시 고대 근동에 유포되어 있었던 노동에 대한 두 가지 태도, 한편으로는 노동을 피할 수 없는 인간의 비관적인 숙명으로 이해하려는 태도와 또 아주 그 극단에서 다른 한편에서 노동을 아주 굉장히 이상화시키려는 태도에 대하여 모두 다 부정하는 입장을 취한 것이죠. 창세기 저자는 인간이 죽을 때까지 노동을 통하여 생존하지 않으면 안 되고 노동은 피할 수 없는 인간의 삶의 본질에 속한다는 사실을 어떠한 과장도 없이 제시하고 있을 뿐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경제적 활동의 기초인 노동은 타락 이전의 창조 질서의 본질에 속하는 것입니다. 창조 타락 이후에 들어온 게 아니고 사실은 타락 이전에도 이미 노동은 인간의 삶의 질서의 본질적인 것이라는 말입니다. 사람은 창조의 질서 안에서 노동하도록 이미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고 또 노동은 하나님의 창조를 책임적으로 보호하고 가꾸는데 그 목적을 가집니다. 하나님은 창조 질서의 유지와 돌봄을 위해서 파트너인 인간을 창조하셨고 이로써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돌보는 일은 일부 세계 사람들만의 과제가 아니라 인간, 아담과 이브, 곧 모든 인류 전체의 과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노동을 표현하는 두 개의 개념이 있는데요. 하나는 아보다, 봉사라는 뜻에서 유래했고, 다른 하나는 멜라카, 보내심이라는 뜻에서 유래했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이해하는 노동이 야훼 하나님에 대한 봉사라는 것을 보여주죠. 성경의 노동은 하나님의 위임의 성취로서 파악된다는 점에서 노동을 자연의 질서나 숙명, 고통으로 이해하는 그리스 세계의 노동관과는 사뭇 다릅니다. 하나님에 대한 봉사로서 이해되는 노동은 강요된 필연적인 무슨 자연 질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의 표현이라는 것이죠. 노동은 하나님의 창조 행위에 동역자로서 인간이 참여하는 것인데, 이 참여가 개인에게만이 아니라 공동체에 위임되었다는 사실이 간과될 수 없습니다. 노동은 인간 각 개인의 과제만이 아니라 공동체의 과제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는 노동하는 개인을 돌보는 것만이 아니라 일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는 이들에 대한 사회적 책임도 나누어야 합니다. 최근 우리 사회에서 아주 열악한 노동 환경 때문에 젊은 수많은 노동자들이 목숨을 잃고 심지어는 안전사고로 목숨을 잃는 노동자들이 갑자기 늘어나고 있습니다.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사고 때문에 목숨을 잃는 것은, 또 과로로 목숨을 잃는 것은 우리들의 안타까움을 넘어 우리를 분노하게 하죠. 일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어 경제적으로 곤궁하고 자존감을 상실하는 젊은이들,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원하는 일자리에서 인간다운 삶을 보장받는 그런 노동을 하는 세상을 만드는 것, 그것이 교회의 선교적 과제입니다. 노동이 단순히 생계수단이 아니라 자아실현의 길이자 동시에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지키고 가꾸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길이 되게 하는 것이 바로 노동의 소외를 극복하고 또 노동으로부터의 소외된 인간과 함께 우리 교회가 함께 가야 할 길이죠.